기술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 이 부분도 아까 저희가 저 창업보육센터 설명드렸듯이 같은 맥락인데 일 인 창조기업 이제 지원센터나 중장년 기술창업센터라고 이렇게 제가 빨간 이 점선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책상을, 음. 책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창업보육센터처럼 어느 일정 공간을 드리는 게 아니라 책상을 드리고, 어, 대신에 이제 지원하는, 어, 내용들은, 어, 굉장히 유사합니다.
아.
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자문 서비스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러 가지 사업 이제 매칭을 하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시제품 개발하는데 지원해드리고 이런 것들은 유사하고 공간의, 공간적인 측면에서 좀 다릅니다. 창업보육센터는 일정 공간이 있고 일 인 창조랑 중장년은 일정 공간이 없어서 책상을 준다. 하지만 일 인 창조기업이랑 중장년은 나이에 대한 제한이 또 있습니다. 일 인 창조기업은 다 또 이용할 수 있고 중장년 같은 경우는 사십 세 이상 예, 대표님들, 예, 또 기술에 특화된 분들을 주로 예, 지원받을 수 있게끔 마련해 놓은 인프라입니다.
뭐, 교육기관인가요?
네, 요것도 아까 스타트업 초기에 보시면 그 안에 들어가면 다 나와 있는 그러한 플랫폼들인데요. 창업 에듀라고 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온라인으로 누구나 다 같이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플랫폼인데요. 자가진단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이 맨 하단에 보시면은 역량 보고, 시장 기회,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전략 이렇게 이런 것들을 진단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제가 써놓은, 어, 업로드 했는데요. 사업 타당성 분석을 우리가 시장성, 수익성, 사업성을 분석을 하는데 이 개인의 힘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을 만나야 되고 전문가들 만나기 전에 이런 것들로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는 차원에서 음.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방송이 요 끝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녹화를 해서 유튜브에다 올리니까 이제 이걸 보시면서 옆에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아, 네네네.
이게. 예.
이 부분에서 이제, 어, 보통 창업 기업들이 처음에 알앤디 과제라는 것을 하죠. 알앤디 과제는 기존에 있는 기술보다 내가 몇 가지 요인을 선별해서 훨씬 더, 예, 발전시키겠다라는 것을 해서 선정이 되면은 자금을 받아서 기술 개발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마찬가지로, 어, 창업진흥원에서 사업을, 창업 지원 사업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K-스타트업 들어가시면, 어, 그런 것들이 다 나열돼 있고 매 분기, 매월 뭐 각양각색 아주 좋은 사업들이 많이 옴-, 나오는데요. 가장 중요시 여겨봐야 될 것만 제가 다섯 가지를 좀 올려놨습니다. 예, 첫 번째는 예, 예비 창업 패키지인데 예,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계신 분들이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삼 년 이내 예, 총입 창업 패키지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거를 좀 이용하시면 좋고, 금액은 오천에서 일억 정도 음.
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이용하시고, 청년 창업사관학교는 너무 잘 아시는 거라서 예, 그거 이용하시면 좋고요. 우측에 하단에 보시면 창업 도약 패키지라고 있죠.
네.
그래서 그런 좀 어느 정도 데스밸리에 있는 기업들을 위한, 어, 지원 사업도 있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왼쪽 하단에 있는 민간 공동 창업자 발굴 육성 이렇게 써 있어서 밑에 가로 열고 팁스 창업팀 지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음. 네, 예, 이-
근데 이 팁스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스타트업 하시는 대표님들이 팁스를 통해서 투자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팁스는 뒤에 이제 사이트가 나오는데, 어, 팁스는 항상 기억해 둬야 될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 이 팁스를 통해서 정부 인프라 안에서 안전하게 투자를 받아서 육성하고 발-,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떤 데 보면 정부 자금을 받아서 되면 거기 뭐 돌려주고 있는데 여기서 육성을 해서 커졌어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그냥 나가도 돼요? 아니면 뭘, 뭘 돈을 내고 <laughs> 나가야 돼요?
정부는, 정부는 그런 게 없죠. 정부는, 예, 모든 것을 어, 백하는 건 없습니다.
예. 아,
정부는, 예. 정부가 원하는 건, 제가 정부 관계자는 아니지만 <laughs> 대한민국이 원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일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음.
예, 고용 창출이 되어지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지원하는 거고, 두 번째는 돈을 많이 벌어서 세금을 많이 <laughs> 예, 좀 내길 바라는, 어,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외국 같은 데는 한 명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립니까, 이게.
네.
처음에 조그맣게 시작을 했는데 다들 그런 걸 보면은 이제 그런 친구들이 나와서 세상, 우리 사회를 좀 풍요롭게 엔터프리너들이 나와가지고 세상을 좀 풍요롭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예.